오, 이거 뭐야? 역시 여기.
아, 새롭게 오프닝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만 믿고 담궈봐. 동네에선 내가 어부, 동네 어부가 돌아왔습니다.
여긴 어딘가요?
네, 뭐 어디 있어요? 보물섬이지. 네, 네, 협찬받는 이곳 보물섬 낚시터에서 오늘 모시겠습니다. 이 형도 도시어부에서 한번 올만한데 안 부를걸? 그 내가 불렀습니다. 개그맨 중에 아마 이 형이 삼, 사 다 들어서 제일 착할걸? 네. 어딜 들어와? 나가있어! 세바스찬 임혁필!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자마자 나가 있으라니.
나가있어!
<laughs>
제일 우리 나피디가 형 좋아하는 유행어 중에 그거 있잖아요.
어, 어, 갈, 갈치입니다.
넥타인가요? 이거 이거 뭐죠? 넥타인가요? <laughs>
아,
유행어가 가장 많은 우리 혁필이 형.
엄청 많죠.
어, 본인이 아, 본인의 능력에 비해서 너무 너무 잘 된 우리 혁필이 형과 <laughs> 아, 동네 어부야?
네. <laughs> 본인의 능력에 비해서. 여기 도시어부 아니야? 동네 어부가 뭐야? 이런 데서 불렀어.
동네 어부.
어.
자, 아, 우리 혁필이 형과 오래간만에 한번 아, 재밌는 이야기, 재밌는 낚시 하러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하다가. 어, 자.
이곳은 일산에 위치한 보물섬 낚시터에서 진행해드리는 동네
어부!
저희 동네 어부는 일단 이 라운드를 합니다.
어.
저랑 같이 라운드 일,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어, 일 라운드 동안 잡은 물고기 수, 이 라운드 동안 잡은 물고기 수를 합해서 어, 그래서 핸디를 주지, 핸디.
아, 일, 이 라운드 두 개 해? 어. 어, 아. 어, 여긴 전문가고 난 초보자인데, 어, <laughs> 짜증이야. <laughs> 핸디, 아, 어.
아, 아, 형한테는 오늘 낚시 안 해보셨죠, 한 번도?
어. 한 번도 안 해봤어.
태어나 처음이지.
아, 진짜.
그러면 나피디 삼 점 주자. 날씨가 이게 형 겨울 낚시라 이게 안 나온다니까.
아, 오 점 줘. 어, 아이, 뭐,
나도 형 몰라 지금.
근데 근데 되게 웃긴, 다른 게스트들은요
오 점 줘, 오 점. 어.
어.
불러서 그 물고기 주면 자존심상 안 받아요.
어. 맞아, 안 봐. 야, 나 영 대 영으로 시작해. 이런 봉만대 감독도 그랬고.
아, 진짜? 아, 싫어. 난 오 점 줘.
<laughs>
이게 어딨어? 아, 싫어. 뭐 자존심이 좀, 자존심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온 거야.
그러면 형 합의 보자. 형 사, 사 점, 사 점 줄게.
어?
합의 보자. 아, 왜냐면 나도 솔직히 자신이 없어.
좋아, 사 점, 알았어. 사 점, 사 점.
요새 나도 잘 못 잡잖아. 많이 잡아야 나도 일곱, 여덟 마리 잡어.
사 점.
그럼 사 대 영으로 시작하는 거야.
어, 사 대 영. 어, 어, 어.
사 대 영. 자, 삼십 센티미터 이상, 삼십 점 삼을 넘어가는 물고기를 잡으면 삼 점.
아, 삼십 센티미터. 어. 와, 한 번에.
음, 괜찮지? 나피디? 어, 삼 점.
어, 나만, 나만?
어, 나도.
<laughs> 근데 뭘 괜찮지 물어봐.
아, 물어보는 거야. 나피디가, 어, 어, 저기 연출이니까.
되게 배려하는 것처럼.
어, 어, 어.
알았어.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총 이 라운드를 해가지고 결산을 해서 진 사람 맞방 맞기. 그리고 형이 가장 큰 물고기 삼십 센티미터를 넘는 걸 잡으면 황금 백주를 드립니다.
어. 황금.
백, 백주.
뺐지? 아까 뺐지라며.
황금 백주.
백주가 뭐야? 술이야?
아, 중국 팔 대 명주.
아, 오.
형 검색하면 나와.
어, 한번 줘봐.
양하대곡.
어, 어.
중식엔 양하대곡.
너한테 집에 저것도 못 받고 맞방만 맞고 집에 가는 거야?
뭐, 아니, 맛방 저도 상관은 없어 나한테.
어, 어, 어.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잡으면 저걸 드린다.
아, 아무것도 못, 못 잡고 뭐 아무튼 지고 그러면 맞방 맞고 집에 가는 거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자, 던집시다. 하나, 둘, 셋. 자, 그렇지. 아이고, 잘하셨어. 지금 형 거에다가 제가 오늘 방송을 위해서 집어 좀 했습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
어, 집어가 뭐야?
혁필 형이 초보자니까 집어, 모을 집 고기 어, 고기를 모은다.
아, 아, 그렇게.
그 자리에다가 내가 형보다 한 시간 먼저 와서 떡밥을 많이 던져놨어요.
어, 어, 진짜?
그 자리에 고기가 우글우글 합니다.
어, 되게 착한 동생 같다.
어. 아니야, 형을 위해서가 아니라 방송을 위해서.
어? 아, 방송을 위해서. 하긴 뭐, 나를 생각하겠어, 네가.
자, 어, 어떻게 살았어?
네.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뭐 아무것도 안 했지 뭐.
어. 아, 그러니까 코로나 전 상황으로 갑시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 다들 뭐 우리 딴따라들이야 힘든 거니까 그럼 코로나 전 상황.
아, 아, 나는 원래 서양화 전공했잖아요.
어, 어, 아,
그래서 그 샌드아트라는 거를, 어, 샌드아트라는 거를 거의 이천십 년서부터 내 공연 만들어가지고, 어, 계속 그걸 해왔고, 어, 어, 망, 망했지.
아, 그거 알지. 어. 형 공연장이 임혁필 소극장이 있지. 지금도 있어?
어,
아, 나 형 샌드아트 봤거든.
어, 그럼,
페이스북에서도 보고 형 것도 샌드아트를 한 칠 년을 했고.
어, 어, 어,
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아, 형 유튜브에 형 거 있어.
어, 어, 뭐 진영이랑 같이 하는 뭐 대단해요 티비랑, 아니, 어, 석필 티비라고, 그건 이제 그림 위주로만 하는 건데, 석필 티비에 들어오면은 샌드아트, 뭐 기초 샌드아트랑 뭐 이렇게 내가 그림 그리는 샌, 그 유튜브를 하고 있지.
뭐 검색하면 나와? 어, 거기에 이제 샌드아트가 나와? 어. 오. 어.
샌드아트 공연인데 아까도 말했듯이 좀 독특하게 엠씨도 하면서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두 개를 한꺼번에 하니까 싸게 먹히는 거지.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뭐 그렇지. 어떻게 보면 이제 공연이 주 수입원이지.
어, 나 섭외하면은 엠씨랑 가수랑 가는 것처럼 비슷한 거네.
어, <laughs> 그래?
어.
노래.
나 섭외하면 그러거든. 나도 앨범을 냈기 때문에.
어, 노래? 어, 나도 앨범 냈어.
어, 그럼 노래도 해?
어, 아니?
난 해. 나 섭외하면.
어, 난 노래 못해.
많이 연락 주세요. 네. 혁필 형도.
결국은 <laughs> 자기 연락해달라는 거네.
어. 아, 형 것.
게스트를 좀 이렇게, 아니, 게스트 위주로 대사를 쳐야지.
형, 아, 홍보 한번 해. 형, 형. 아니, 그러니까는 형 일단 나 좀 살자.
그 <laughs> 본인 가사로 게스트를 불러놓고.
형, 저기 뭐야, 임혁필 섭외하면은 샌드아트 한번 홍보 한번 해줘.
<laughs> 어?
어, 어,
알았어. 아, 여러분들 그 행사 샌드아트 엠씨까지 같이 보니까요.
어,
네. 뭐 말씀만 잘하시면 잘 내고 쳐드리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고요.
어,
예, 대단해요 티비, 어, 구독 좋아요, 혁필 티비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사랑해요. 어?
뭐가 그렇게 안 비싸지?
아이 그럼 뭐 이제 먹고 살아야지.
어, 얼마, 얼마대야?
가격 얘기라고 그래.
아, 그 궁금해하잖아. 만 삼백?
아이, 아이,
어, 어, 우습, 우습다는 표현인데, 야, 형이 삼백 받겠니?
아이.
언더야, 오버야? 언더?
아이, 저는, 저는 낮게 가요.
오버? 어, 삼백 언더.
낮게 많이 가요.
어, 괜찮네.
어.
어, 삼백 언더? 뭐, 에이, 그래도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코미디 우수상 받은
낮게 많이 가, 낮게.
아니, 삼백에 하나 가는 것보다 낮게 한 다섯 개 가는 게 낫지.
사람인데.
그럼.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혁필이 형이 어, 샌드 아티스트로서, 아티스트로서 이제 고 행사와 아, 이런 걸로 이제 좀 버티고 계셨고, 버티고 계시고, 어.
뭘 버텨.
지금, 아니,
아, 나 잘 벌어. 아, 나 무시하지 마. 뭘.
형 이따 용돈 좀 주고 가. 잘 번다며. <laughs> 지금 형 아기가 몇 명이죠?
<laughs> 어? 우리 애들 커.
어, 어, 아, 벌써 큰애가 고일.
둘이야. 딸딸이 아빠인데 고일. 어, 고일, 중일. 그러니까 힘들더라고.
보수적인 아빠야?
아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좀 약간 쿨한 아빠야?
어, 쿨하지. 쿨한데 엄마한테 잘못하면 그러면 이제 욱하지.
어, 어. 아, 형수님은 어마어마하게 아끼시는구나.
아, 당연하지. 우리 와이프 최고지.
어, 어,
왜냐면은 와이프가 먼저고 그 다음에 나는 애들이야.
어,
아하, 이런 게 나가줘야 돼, 방송에.
어, 와이프가 먼저고, 나랑 반대네?
그 다음에 애들이야. 어? <laughs>
형 거도 좀 깜짝 대보셔.
어.
오케이, 왔어. 첫수.
뭐야?
첫수.
어?
오케이. 자,
첫수, 첫수.
오! 우와.
자, 떠줘. 뭐 하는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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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형, 뜰채 떠, 뜰채.
어, 어, 내가 또?
뜰채. 어, 오케이.
그럼 내가 잡은 거야?
그렇지. 아니, 이걸 옆에 떠주는 거야. 이렇게.
<laughs> 오!
이렇게.
오, 첫수, 첫수.
그렇지. 자, 첫수 나왔습니다. 붕어. 한 이십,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우와.
어, 한, 한 일곱 치, 여덟 치짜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스코어 사 대 일 되겠습니다.
와.
사 점 잡아줬으니까. 그죠?
야, 오 점 해라. 야, 너 너무 잘한다.
아, 나 걔네들이 진짜.
야.
어우, 양아치 다 됐네, 임혁필.
야.
졸라 젠틀, 젠틀했었거든.
<laughs> 야, 너 나이 먹어봐.
형, 맛, 맛, 맛박 쪼개질 준비하고 있어.
내일 먹어. 아니야, 오십이야.
자, 임혁필 하면 떠오르는 게, 아.
뭐 편하게 다 물어봐. 난 화가 없어.
이래놓고 화내면 또 졸라 웃기겠다. 일단은 형의 그 케이비에스 코미디 우수상을 받은 사람으로서 말이야. 어? 어?
어,
연예계 우수상을 받은 사람으로서, 어, 하, 또 자기 입으로 어마어마하대.
어마어마했지.
아, 그때는 어마어마했지. 난 인정해.
아이, 진짜야.
그럼, 어, 어, 알았어. 그래서 이제, 자, 이, <laughs> 형, 캐릭터 졸라 잘 잡았는데, 오늘.
어마어마했어. 인정할 거 인정해. 어, 진짜. 어? <laughs> 아이고, 우리, 어.
임혁필의 유행어를 알아보자.
어, 어마어마하지.
아우, 어마어마해, 형.
어, 어.
유행어 천문학적이야.
아이, 그럼.
어, 어마어마해. 자, 먼저 일단 하나씩 한번 해봅시다. 처음으로 좀 유행시킨 게
내가 이제 그 땅끝이었을 때, 놀아줘.
땅끄지. 아, 놀아줘.
뭐, 세바스찬 할 때는 완전 다 터졌지. 세바스찬 할 때는 말하는 게 다 유행어였어.
그렇지.
어. 안녕하세요. 영국의 권위 있는 귀족 순수한 혈통 루이 윌리엄 세바스찬 주니어 삼 세예요.
<laughs> 어.
<laughs> 상화, 이따위로 할 거면 나가있어!
어.
<laughs> 나는 유행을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래서 객석에 내려갔어.
음.
내려가서 그 객석에 오신 이제 관객들 있잖아.
음.
관객한테 보자마자 <laughs> 아우, 실패한 인생. <laughs> 보자마자 알지도 못해.
실. 아.
그 실패한 인생을 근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아.
대단해요 코너 있었는데 그것도 뭐 하면 대단해요.
어, 그 대단해요.
어, 설마.
나, 나 이거 얘 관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형 엠비씨 정호 알지?
어.
고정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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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알지.
어, 나랑 완전 내, 나, 나랑 거의 치, 친형제거든.
어, 어. 어, 삐쩍, 삐쩍 마르네. 어, 어.
어, 형의 대단해요가 터졌잖아.
어, 장난 아니었지.
진짜 장난 아니었잖아.
어. 대단해요.
그래서 우리 그 당시에 이제 개그맨들도 다 형 말투를 따라하는 거야. 어, 야 아주머니 이거 뭐 새우젓 좀 주는 게 뭐 좀 어렵더래요?
대단해요. 어. 어, 뭐 했나? 어.
이거를 아주 정호랑 나랑 매일 쓰고는 거야.
음.
어, 형, 형 걸 따라하는 거야.
아, 어, 어, 어,
어. 포장마차를 갔어. 근데 정호랑 나랑 그 포장마차 완전 단골이야.
어,
단골인데 이모 여기 뭐 오이랑 좀 고등어 조림 좀 좀 주면 안 돼요? 막 이랬어.
어,
그럼 막 놀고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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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자 둘 친구들이랑 우리 둘 이 대 이로 놀고 있었는데 저쪽에서 상규 두 배만한 덩어리 아저씨 네 명이 이렇게 앉아있고 여자 둘이랑 여섯 명이 앉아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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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쏙닥쏙닥 뭐 자기들끼리 해. 거리는 한 사, 오 미터 떨어져 있었고. 근데 우리가 또 목소리가 크잖아.
어, 크잖아.
아, 아.
우리 또 얘기하다 보면 또, 아, 어, 어,
토크가 우리가 발성이 좋으니까. 그래서 아 이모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더래요.
어, 어,
막 그랬어. 근데 계속 우리를 쳐다보는 거야. 아, 알아보나? 뭐 이런 그런. 어, 어?
어,
근데 계속 한, 한 삼십 분을 떠들었어. 우리끼리 막 여자애들이랑 게임하면서 이건 네가 진 거더래. 대단해요. 막 그랬다 그 우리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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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그 덩어리 아저씨 하나가 테이블을 탁 치면서 야 모자 니 진짜 강원도나?
<laughs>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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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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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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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혁필이 쳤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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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어, 그렇죠.
어,
와.
오케이. 자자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임혁필 인생의 첫 고기 첫 경험 누구와 함께 했습니까?
어, 어, 저, 어, 거기. 어, 어, 상화 씨. 아, 상화 씨, 상화 씨. 어, 이거 삼십 센티미터 아니야?
아, 아, 빨리, 빨리.
아이씨 눈가리가 해텐가. 십오 센티미터다 십오 센티미터.
어.
자 인생 첫 고기 카메라 앞으로 쭉 가시고.
<laughs> 이거.
자
어, 제가 낚았습니다.
야.
어때요 느낌이?
어, 그럼, 어, 어, 너무 기분 좋네요.
손맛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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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당기는 게 있네.
어 이거 뭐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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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명체가 뭐 오는 느낌이 들죠?
와, 어, 고마워.
이야.
현재 스코어가 어떻게 됐냐면
아
오 대 일 됐습니다. 오 대 일.
아니, 아까 오, 오로 하기로 했잖아.
쓰레기네.
<laughs> 육 점이지.
아, 이거 정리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할 건지.
그래 알았다.
육 대 일. 아, 육 대 일, 육 대 일,
육
야,
육 대 일.
대 일 가자.
육 대 일.
양아치 양아치. 자 갑시다. 자, 자 던지세요. 어 좋았어. 아 결정적인 그 웃음의 순간에 혁필이 형이 고기를 잡는 바람에 토크가 끊겼는데 나피디 토크 어디까지 했지?
아. 음.
<laughs>
너 진짜 강원도나?
아, 어, 어, 어.
어, 형 그래가지고 정우랑 나랑
걔네들이 강원도 애들인가? 어.
그러니까는 근데 덩어리인 거 조폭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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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온몸에 문신이 다 있는 거야. 근데 진짜 강원도나? 정우가 경북 진해입니다. <laughs>